보자.
저는 저 술사 전문 그것도 다 만들었습니다.
본인밖에 못 만들어요.
왜냐?
25면 올려야겠다 그거는.
네. 잔치상은 75인데 일반 요리는 25예요.
네.
도둑놈이 X 보고
아버지를 막으려면 도시로 침투해야 합니다.
파란 사람이 동그라미.
그러려면 로봇 전투장을 통과해야 해요.
또 인파 뽑아야 되는데.
자,
실로 엄청난 경기입니다, 여러분. 불꽃 튀는 승부가 되겠는데요. 아니, 이게 뭐죠?
바닥 조심하세요.
자기도 모르게 투기장에 들어온 모양입니다.
너도 올려볼래?
앞좌석에 앉은 분들에게 드릴 당부의 말씀. 제가 튀기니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아, 충격 한번 할게.
바닥 조심하세요.
음,
어격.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아, 뭐야 이거?
바닥 조심하세요.
돼요.
바닥 조심하세요.
시련을 극복하고 제 총애를 받.
토템 깔게요.
싸.
통계상으로 아주 이례적인 일이군요. 방문객들이 아직 살아있었습니다. 때가 왔군요, 여러분. 통통격투 경기장에 살아있는 전설을 소개합니다.
불굴님은 위에 있다가 왜 내려오셨지?
외로워서.
무자비 놈전차.
박사님이랑 세훈님 있었잖아.
이 투기장만 지나면 바로 도시 입구예요. 입구 가는 길을 확보할
나는 어느 애를 잡는 게 좋을까?
전방시전. 바닥 조심하세요.
아,
아!
아, 여기서도 지뢰를 밟는다라.
전방시전.
어떻겠습니까, 이번 주 주말?
또 밟을 뻔했다.
바닥 조심하세요.
찍지 말고 좀 멀리서 하세요. 안 보여요. 그 차에 가려서.
전방시전.
그거 좀 위치를 한 곳에다가 좀 깔지. 이렇게 여기 사방팔방 깔았다.
곧 광역 데미지.
제 앞에 깔면은 님들 이동해서 다음에 갈 때 힘들어요.
와.
님은 해골이 안 닿아요.
있는 중.
바닥 조심하세요.
지뢰 깔린다?
곧 광역 데미지.
아! 어, 깜짝이야.
곧 자리 바꿀 거거든. 도저가 좀 비켜라 좀. 나 너 방해도.
도저가 비켜라.
가자. 이동하자 자리.
곧 광역 데미지. 바닥 조심하세요.
여백에다가 좀 깔으세요.
곧 광역 데미지.
시련을 극복하고 제 총애를 받.
토템.
바닥 조심하세요. 곧 광역 데미지.
나 토템 안 났나 본데.
해제 안 됐나 해제했어.
해제했어 나는 그냥.
아씨.
여기 하나 있다. 조심해.
곧 광역 데미지. 당신이 대상입니다.
나!
아, 이건 같이 맞으면 안 되지.
바닥 조심하세요.
오!
곧 광역 데미지.
맞나? 마무리하자.
곧 광역 데미지.
뭐지?
뭐야, 파랑님이 꼴찌야? 쓰레기.
파랑님이 꼴찌야 다음에 저거 들으니까 좀 그렇네.
금속 오물 좀 잘 끊어주십시오.
내가 보고 있거든요.
곧 광역 데미지.
망치 한번 막을 거예요. 기절 한번 할 거예요. 더 이상 아무것도 못해.
혁명.
충파 들어가냐? 자해제할게.
아니 치물이 다 떨어졌네.
곧 광역 데미지.
아니 오물 두 개 붙었다.
어우, 날개 챙겨야겠다.
소리 두 개 붙었어.
날개 안 쓰려고 그랬는데. 해지랑 같이 오네.
곧 광역 데미지.
지방 다음에 해줄게. 어?
잠시만.
저항해봐요. 그래요. 어차피
토템.
인데 이
더욱더 커질 테니.
자해제 할게.
과댐 극과댐.
됐어. 대기. 저 친구가 언제 이동을 할까요?
다음 극과. 풀스택으로 막을 거임.
아깝다, 풀스택.
괜찮아요. 그냥
1stack 정도로 그냥 자르기만 해도 되는데.
암살이어가지고 괜찮습니다.
저항해봐요.
토템 없어요.
그거
해제 같이 해제하는 게 나을 텐데.
망 쓴 상태? 교란 썼어요. 안 뛸 거임.
해제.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저항. 그래요.
아, 이건 피해야 된다.
어차피 고마는 더욱더 커질 테니.
다 해제했어? 한 번 더 나 해제 되나? 아, 이거?
안 돼. 쭉.
도적은 못 살리지 이거. 다시 도적한테 신축. 어.
밖으로 뛰세요.
아, 안 되네.
나 해제 준비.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아, 여기서 해도 딜이 안 돼.
아, 승천 안 되노 딜 여기.
어, 뭐야?
깝치지 말지.
오이죠.
너무 나갔다 한 살짝 움직였지.
어, 그런 그랬나 봐요.
살짝 움직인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좀 이쪽으로 와서 가야 될 것 같아.
밖으로 뛰세요.
어, 외침 좋고.
그냥 딜 욕심 안 내야겠다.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욕심 안 내겠습니다.
그러니까 위코라 없이 그냥 감으로 살짝살짝 나가는 건 하지 마죠.
이꼬라 있는데 곧곧 딱 좋아 떴는데 죽어가지고 당황했어.
아, 위치가 왜 이따 올까? 이거 박스 옆에서 자꾸 딜하니까 그런가? 이거 왜 자꾸 이거.
밖으로 뛰세요.
아, 안 되네.
아, 이거 완전 안전한데 세울 거임. 아, 이거 세울 거임. 못하게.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시련을 극복하고 제 총애를 받으세요.
최저 생석으로 지울게요.
엄마.
쿨이에요?
그럴 때 해줘.
밖으로 뛰세요.
와, 형 터져요. 상관없.
괜찮아요, 괜찮아요. 원래 없던 거니까 뭐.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나이스.
쫄았잖아.
뭐 터지면 데미지가 없구나.
박스 옆에서는 아무 행동도 하면 안 돼.
어.
음.
선생님 관문 깔아 주셔야지 어디 가셨어요?
한번 깔아주시나요?
당연하죠.
불꽃 앞으로 부탁합니다.
양보 발량, 양보 발량, 침입자 발견,
비기계 과다 생명 강치.
<laughs> 이상한 사람들이다.
깡, 깡,
침입자 발견.
비비, 기기계, 과다 생명체,
경고, 비기계 생명체 과다 감지. 경고.
깡고.
시민들에게 전한다. 부디 외출을 자제하도록.
제발 나 변신해줘.
경비병 혼란 진압을 돌고 있다.
오케이, 굿. 제가 멀리 있는 거 저거 그거 할게요.
까. 아.
차단이 안 들어가 지금. 아, 그 기절이 안 들어가. 차단 정감이라.
어차피 공허는 더욱더 커질 테니까.
독토템. 죽여, 씨. 다람쥐 죽여버려.
내 하급 발명품 몇 개를 부쉈더군. 더 발전된 기계는 어찌 처리하는지 지켜보겠다.
곧 광역 데미지.
불안.
그래, 조금은 실력을 갖추었더군. 하나, 그것도 새 발명품 앞에선 무용지물일 터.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저항해봐요. 그래요.
어, 여기 왜 죽어?
아,
어차피 공허는 더욱더
여기 안 죽지 않나?
경로에서 빠지세요.
거기 그거 안 돼요, 찡님 그거 이제.
이제 안 된다고?
어,
경로에서 빠지세요.
날먹 안 돼.
경로에서 빠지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이런 걸 또 기가 막히게 막아놨네.
어, 살았다.
대신 잘 보이잖음. 뭐야, 되나? 되네?
안 돼요.
지금 되는데?
경로에서 빠지세요.
안 맞았잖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본인도 딜을 못했어.
움직이면서 딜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
아니, 돼, 딜.
딜 된다고?
응. 방금 했어. 두 번째는.
아이씨.
우리 도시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겁니다.
이 로봇들에게 감지당하지 마세요.
알가네.
증기 안에 있으면 감지를 피할 수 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니야. 빈틈의 실이 안 돼, 안 보여, 이거. 지금이야, 지금.
오.
그러니까 아무리 그렇게 어려우면 똑같이 가죠. 절대 욕심내지 마.
어차피 탱님 없으면 진행도 못해요. <laughs> 침묵 상태. 아이고. 됐다. 차단.
저항해봐. 어차피 공허는 더욱더 커질 테니까.
아!
와, 방어막 타이밍 맞춰서 없어지는 거 보소.
정비 좀 짜달라줘.
그거 저 좀 당했어가지고 그래서 피했습니다, 일부러.
와, 진짜 딱 터질 때 없어지네. 방금 음식 먹었는데 씨.
음.
음식이 됐네.
은근 먹어야겠지.
네, 여기 블러드. 알라임이 아니구나. 블러드. 망치 던진다잉.
곧 광역 데미지.
띵이 맞은 것 같은데? 죽어간다. 톱니바퀴를 막고 있는 것 같아. 톱니바퀴도?
시련을 극복하고 새 총애를 받.
떨었고.
토템.
지금 바로 옆이다. 아까 박을게요.
곧 광역 데미지.
다음, 불 온다, 불.
아우, 죄송합니다. 미쳐버린, 미쳐버린 돈이 박히네, 이거.
아, 잠깐만, 뭐야.
바다, 불바다.
아이.
방법 없어요. 그냥 잡는 수밖에 없어. 최대한 맞지 말고 잡으세요. 이 식물은 나오면은 바로 기절하고 잡아있긴 해야 될 거예요.
주디.
고기가
같이 던질게.
곧 광역 데미지.
불 안 맞으면 그만이야. 안 맞으면 0 데미지 냄드임.
으아!
찡이 해제해야 돼 근데. 보리님이랑 둘 다. 안 맞으면 0 데미지야 냄드가. 얼마나 쉬워. 일어나면 되지 않나? 이게 아니야?
맞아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저항해봐요. 그래요. 어차피 공허는 더욱
경로에서 빠지세요.
독토템.
해제를 안 할게요 그럼.
경로에서 빠지세요.
전 온.
저 앞에 패스 되는데 잡아야 되네.
전 탈 것을 이용해 메카곤의 탑으로 갈 수 있어요.
이 앞은 잡고 저 뒤에만 넘기면 되잖아요.
네, 패스 할 수 있어요.
그래, 내 비뚤어진 아들이 돌아왔구나. 여기까지 오다니 참 기특도 하지.
10분이라.
당신은 이제 내 아버지가 아니라 작동을 멈춰야 할 고장난 기계일 뿐이야.
불쌍한 건 왜 진실을 받아들이지 못할꼬? 육체의 저주가 온 아제로스에 만연해 있어. 나는 그걸 기계의 순수성으로 대체하려는 거다.
곧 광역 데미지.
들어오면은 좋은 일이 생깁니다.
또 박았어. 차단함. 대인 다람쥐, 대인 다람쥐, 대인 다람쥐, 대인 다람쥐. 컷. <laughs>
곧 광역 데미지.
시련을 극복하고
적절히 가더라.
오토템.
홀이에요.
뭐 <clears throat>
내가 먼저 가면 되지.
가셈.
해골. 안으로 좀만 들어갈게.
곧 광역 데미지. 곧 광역
예정 나왔는가 보다.
응.
곧 광역 데미지.
시련을 제 총애를 받.
곧 광역 데미지.
난 해제했고.
아이씨, 나한테 저거 쏘는 줄 알고 영원이동 올렸네.
쫄기는.
<laughs>
곧 광역 데미지.
어? 아, 진짜 잡아. 갑시다. 앞에서 패스할 거라는 생각을 안 했어가지고 깔짝 놀라라.
구슬 조심.
오, 위협다.
아, 가만히 있으라.
응.
구슬 조심. 구슬 조심.
저아.
도망치세요.
응.
이거 내가.
그리고
구슬 조심.
라인도 슬슬 지치나 본데.
구슬 조심. 도망치세요.
사람이 조용해졌어.
아니야, 이거 꽉 집중해야 된단 말이에요. 피하려면.
구슬 조심.
와우. 스쳐 지나갔어.
도망치세요.
아,
2단계.
우리 1분 30초 남았습니다.
저 오른쪽.
보시죠.
왼쪽.
어.
와, 뒤에서 오는 거였네. 와.
밖으로 뛰세요.
핑님 거리 안 닿아요.
내가 피할게요. 해제하고 이렇게 바로 공으로 T구사 앞으로 오세요.
어?
찡님도 이거 숨겨주면은 노트해주.
도망치세요. 계속 이동.
일어나지 마시고
네.
끝나고 자리 잡아요. 다시. 오케이. 자리 잡아. 공 한번 움직이는 거 확인하고 나야 나 나 나. 됐어. 내가 나올게.
스물 10피나? 스물 10. 또 쓰네? 아니구나. 맞구나.
한번 씹었는데 니 디버프 없어서 한번 너한테 더 쓴 거야.
아,
씹은 건 맞아. 공 피고 한번 옵니다.
블러드 12초.
밖으로 뛰세요.
무적 써요 달려야 그냥.
쌤.
안 그래도 그러려고 했어요.
그만 써. 없냐?
도망 없어요. 석,
본인도 뭐 하나 키시고. 다 앞으로, 아, 좀 있으면 슬슬 와요.
블러드 써도 돼요?
앞으로. 좀 있으면은 땡기겠어. 아니야, 블러드는 끝나고. 앞으로 와요, 앞으로. 공 조심하고.
도망치세요.
공 조심하고. 찡이 그거 아프겠다.
계속 이동.
스침을 먹어야 돼.
보리님 너무 멀어요?
멀면 아파. 아, 가까우면 아파. 블러드.
진.
밖으로 뛰세요.
응?
한 마리 잡아봐요, 한 마리. 제일 약골이 누구냐? 이 쫓아가자.
기계식 초기가 파괴되었어요. 제 아버지도요. 고맙습니다.
침묵 한번 누를게.
메카곤 왕의 망상을 백성 모두가 함께하진 않았다는 걸
람지 썬더 다 달려왔다 씨.
재건에 집중해야겠군요.
해제 좀 하고.
혹시라도 제 도움이 필요한 일이 있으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됐네. 충격파. 누구리.
아,
나 왜 이거 포탈 없냐?
우후, 드디어 됐다.